세계 전쟁의 소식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제나 저제나 끝날 것 기대를 하고 있으나 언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 엊그제 들려온 소식에 의하면은 북한이 러시아와 어떤 동맹을 맺어서 북한에 있는 병사 3,000명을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접경지대로 보냈다고 합니다. 여러분, 북한 백성의 군사들이 무슨, 그래서 오늘 들린 소식은 그 중에서 20명이 도망을 쳤대요. 왜 내가 딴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다가 죽어야 되느냐. 이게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 동족의 일이 됐어요. 3,000명만 보내겠습니까? 3만 명도 보낼 수도 있죠. 우크라이나는 징집을 하는데 군인들이 도망쳐서 젊은 사람들이 저녁에 클럽에서 놀고 있을 때 클럽 정문에서 강제 징집을 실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상황이 지금 심각하죠. 이스라엘과 중동의 위기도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왜 이런 일이 이렇게 오래 지속이 될까? 최근에 어떤 지정학자가 나와서 이 일이 쉽게 끝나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미국에 달려있다 이렇게 말을 해요. 미국이라는 것은 나라는 경찰국가라고는 별칭이 있죠. 경찰국가가 뭡니까? 세상에 있는 모든 문제들을 자기들이 정리하고 하는, 미국이 이 힘이라는 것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미국이 중동 이스라엘의 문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를 그냥 방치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국의 유익이 되니까. 왜냐하면 전쟁이 길면 길수록 노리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기를 팔 수 있죠. 경제적인 이득이 있고요. 두 번째는 이번 기회에 자기의 정적들을 힘을 완전히 제거해 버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대상이 어디냐면 러시아하고 이란이. 근데 러시아와 이란이 이번 전쟁을 통해서 다시 일어나지 못할 만한 전력 소비, 국력 소비를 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라는 말이 저에게는 일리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예를 들어주는 것이 그거였습니다. 원래 미국이 2차 대전에 참전하지 않으려고 그랬죠. 자기 나라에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일본이나 이탈리아나 독일의 이 문제에 유럽의 문제고 아시아의 문제니까 참전하지 않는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무기만 팔아먹고 또 그런 이득만 취하다가 왜 갑자기 참전하게 됐냐? 여러분 아시다시피 일본이 진주만을 폭격하게 된 거예요. 미국의 영토를 침략하니까 그때 미국이 어쩔 수 없이 참전하게 되고, 그래서 미국의 역할로 결국은 세계대전이 끝나게 된 거죠. 지금은 미국이 그럴 이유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런 중재자 역할을 했던 나라가 중재자 역할을 포기하게 될 때, 자신의 사리사욕 때문에 정의를 외면하게 될 때 세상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언제 끝날지 모르게 지속이 된다고 하는 거죠. 세상에 중재자가 있을까? 여러분, 자녀들도요, 아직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은 둘보다 세 명이 좋더라. 그게 왜 그러냐면은 둘이 싸우면은 답이 없는데 부모가 둘이, 자녀 둘이 싸우면은 끼어들면 안 돼요. 근데 세 명을 낳으면은 그 중에 한 명이 뭔가를 해결하더라고, 중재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현들이 말이 친구가 셋이면 그 중에 반드시 한 명이 선생이 된다, 스승이 된다고 하는 말이 이제 그런 이야기죠. 여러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셋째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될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둘만 낳으면은요 본전이 본전, 그죠? 우리가 남는 장사 열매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데 셋을 정도 낳아야. 근데 우스갯소리지만은 제 개인적으로는 셋을 낳아보니 지금도 셋 중에 하나가 싸움이 나면 한 명이 중재를 하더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인생의 목적이나 가치, 행복의 기준들은 가정이죠. 근데 가정이 불화가 생기고 싸움이 나면은 답이 없어요. 부부는 딱 둘이기 때문에 답이 없는 겁니다. 부부간의 문제를 자녀들이 중재를 할 수가 없어요. 자녀들의 문제는 자녀들끼리 중재가 되지만, 그래서 부부간의 문제는 한번 싸움이 나거나 갈라지면은 중재할 길이 많지가 않은 거예요. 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살면서도 다 싸우죠. 아프죠. 다투죠. 이익관계가 첨예하게 부딪힙니다. 근데 그럴 때에 중재하는 거, 푸는 것을 못해서 그게 고착이 되고 상처가 되고 결국은 이별과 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재자가 필요한데 세상에 중재자가 그리 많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이 세상에 있는 피조물과 하나님과의 관계, 중재자를 누구로 세우셨어요? 사람으로 세우셨어요. 아담과 하와로. 그래서 아담 앞으로 수많은 동물들을 이끌어오고 아담에게 이름을 지어주라. 그래서 아담이 다 이름을 부른 대로 이름이 지어졌죠. 그리고 나서 아담 네가 저들을 관리하라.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시키라고 하는 중재 역할을 맡기신 겁니다. 하나님의 피조 세계의 중재자는요, 사람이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아덴 동산에 쫓겨나게 됐죠. 죄를 지어서. 이 말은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진 것뿐만 아니라 세상에 있는 중재의 능력을 잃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솟아내를 얻지도 못하고 엉겅퀴가 우리를 방해하고 뱀이 사람 뒤꿈치를 물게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중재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사람이 사라진 거죠. 하나님이 이게 안타까웠죠. 그래서 사람에게 원천적으로 주었던 중재적인 역할을 특별한 사람들에게 따로 구분해서 맡기기 시작한 겁니다. 그게 세 가지 중재의 역할인데, 첫 번째는 선지자죠. 선지자. 선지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알려줘서 진리가 뭔지 옳고 그름이 뭔지를 알려주는 중재자로 선지자를 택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제사장입니다. 이 제사장은 야곱의 12아들 중에서 레위 지파, 레위를 선택해서 네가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사람들이 직접 거룩하지 못하니 하나님께 못 오잖아요. 못 오게 막았잖아요. 근데 레위 지파 너희가 중재해서 나를 만나러 온다. 나를 만나러 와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 그렇게 레위 지파에게 그 중재의 역할을 또 맡겼죠. 세 번째는 왕입니다. 왕은 하나님의 뜻을 세상에 실현하는 거예요. 실천하는 거죠. 선지자는 지식이고요. 그 다음에 왕은 의지입니다. 옳을 자고 의자도 되죠. 그러면은 제사장은 뭐냐면은 이것은 정입니다. 정, 사랑이에요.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중에 뭐가 최고예요? 사랑이 왜 최고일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 세 가지의 중재자, 선지자, 제사장, 왕 중에 여러분 말라기 이후 시대에 남아있는 중재자는 누굴까요? 왕이 남아있습니까? 왕이 남아있어요? 없죠. 남북 왕조의 모든 나라가 망해서 왕이 사라졌습니다. 선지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말라기 이후로는 오시지 않았어요. 누가 남았죠? 제사장은 끝까지 남았어요. 그래서 그 제사장이 굉장히 귀한 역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는 지식이고 왕은 의지인데 제사장은 사랑이에요. 정의예요. 그래서 믿음, 소망, 사랑 중에 뭐가 최고 남는 거예요? 사랑이 남는 겁니다. 사랑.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중재의 역할을 사람들이 감당하지 못해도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일들이 남겨진 거죠. 그 일을 제2 레위 지파 제사장에 맡겼는데 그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다고 오늘 말라기서 오늘 본문에서 아주 통탄하고 꾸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레위 지파 너희를 해고하겠다, 없애버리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제사장의 역할이 뭐냐? 제사장의 역할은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소멸하신 불이라는 말이 어떻게 나왔냐면, 제사장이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오는데 그 죄의 문제를 스스로도 해결하지 못하면 소멸하는 불로 맞아서 제사장이 즉석에 그 자리에 죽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제사장들이 스스로 자신의 죄를 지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여러분 3절에 보면 뭐라고 뭐냐면 우리 듣기 곤란한 똥이라는 말이에요. 보라, 내가 너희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니까 제사장이 드리는 제사 자체를, 희생 제물을 똥이라고 여기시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여러분 이 제물이 아까 잘못되고 마음이 없는 제물이지만은 제사장이 스스로가 거룩함을 지키지 못했다고 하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본질적인 자기의 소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다른 어떤 것도 어려워지는 겁니다. 근데 제 오늘 말씀 중에 참 중요한 말씀 뭐냐면은 제사장이 자기가 스스로 거룩함을 유지하지 못하니까요, 백성들 앞에도 할 말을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권위. 권위가 참 중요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주신 직분이나 또 소명 같은 것을 감당하는 것은요, 권위예요, 권위. 목회자인 저도 권위가 없으면은 제가 무슨 말을 여러분 하겠어요. 근데 제사장에게 백성들이 볼 때도 손가락질 당할 만한 그런 죄들을 지었기 때문에 제사장이 하는 권위가 땅에 떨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권위가 떨어진 사람이 입속에서 나오는 무슨 말을 사람이 먹혀들겠어요? 제사장들이 자기들이 스스로 부끄러우니까요, 백성들에게도 죄를 지적하지 못한 겁니다. 자기들이 뇌물을 받아먹고 편백되게 판결을 하고 또 자기 스스로들 죄를 짓는 정권 유지만 위해 사니까요, 백성들이 무슨 죄를 지어도 잘못했다, 너 그러면 안 된다고 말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문제가 굉장히 큰 문제죠. 권위라는 것이 참 중요해요. 여러분 집에서도 자녀들이 말을 듣게 하려고 그러면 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권위가 중요해요. 그죠? 부모로서의 권위가 있어요. 자녀들이 예수를 안 믿는다. 그건 부모로서 믿음의 권위가 없는 거예요. 부모가 믿는 믿음의 권위가 자녀들에게 영향을 못 끼치는 거예요. 교회를 갔다 와도 교회 갔다 와서 변화된 부모의 모습이 없다거나 입에서 나오는 목소리가 그런다거나 이런 것 때문에 자녀들이 믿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참 부끄러운 이야기지만요, 요즘 목회자의 자녀들이 목회자 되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예전에는 목회자의 자녀들은 목회자가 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왜냐하면 부모님의 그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목회를 했어도 적어도 아버지 어머니의 목회 권위를 인정했거든요. 여러분, 지금은 목회자 돼 살만하지만 이전에 얼마나 힘들었어요. 그런데 그때는 그렇게 힘든 것을 보면서도 여전히 목회자의 자녀가 목회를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목회자의 자녀들이 목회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이게 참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자식들에게도 부모가 목회자의 권위를 인정받지 않는다면 어떻게 성도들에게 인정을 받겠냐 하는 거죠.
여러분, 부끄러운 이야기이지만 한국 교회가 너무 이 목회자, 특히 지도자의 권위가 또 땅에 떨어져서 많이 아픕니다. 이번에 총회를 했는데 여러분에게 제가 총회에 관한 기도 제목을 부탁을 드렸죠. 기억나세요? 어떤 기도를 부탁드렸습니까? 세습 금지 조항을 철폐하는 것을 막게 해달라. 근데 다행히 총회가 이것을 막았습니다. 그래서 세습 금지가 여전히 지켜지게 됐어요. 근데 거기에 또 하나가 있었어요. 그것이 뭐냐면 공식상의 어떤 모교회, M교회의 문제죠. M교회의 아들이 있고 사위가 있는데 둘 다 목회자입니다. 근데 M교회의 아들은 이미 아빠 교회를 세습해서 한국에 큰 문제가 생겼죠. 근데 우리나라 총회법에 부총회장, 총회장이 되려면은 노회장이 되어야 됩니다. 이게 법으로 지정해요. 노회장이. 노회장이 되어야 총회장, 부총회장 선거에 될 수 있는데 이번에 그 M교회에서 청원을 해서 노회장이 되지 않더라도 부총회장, 총회장이 될 수 있도록 제안이 올라왔어요. 그러면서 그 내용이 뭐냐면은 노회장이 아니고 총회의 임원만 해도 부총회장 자격이 있다고 그 청원이 올라왔는데 그것도 다행히 부결을 시켰어요. 왜 그걸 올렸냐? 아들은 세습을 했지만 사위가 이번에 새로운 임원의 서기로 됐거든요. 그러니까 아들을 못 세우니까 사위라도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가지를 거기서 청원해 가지고 올렸어요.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에요. 다행히 총대들이 정신 차려서 이 두 가지를 부결시켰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교회가요, 여러분 얼마나 만만하면 그렇게 됐어요. 눈 가리고 아웅하는 거 아니에요. 뻔히 눈으로 보이는 그런 일들을 자기가 가능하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어리석은 일이다. 누가 거기에서 옳은 소리 한 사람도 없고 막아설 사람도 없고. 여러분, 땅에 교회가 권위가 떨어지니까요, 전도하기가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제사장이 권위가 떨어져 버리니까요, 제사장이 할 말을 모두 가르치지 못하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이 시대나 2000년 전이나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옆 사람한테 인사합시다. 권위를 세웁시다. 권위를. 권위라는 것이 꼰대 역할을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믿음의 거룩함을 자식들 보기에도 잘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목회자인 저도 분명히 그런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이 제사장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은 권위가 없으니까 제사 자체가 이제 아주 뭐 병든 것들 그런 것들을 갖들면서 이제 제사가 막 흐트러졌죠. 두 번째 뭐냐면은 율법을 가르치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옳고 그름을 가르치는 것인데 그 율법을 가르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7절과 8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7절, 8절 같이 읽어봅시다. 자, 시작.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8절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이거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백성들이 제사장에 와서 제사장의 입에서 들려지는, 지금 말로 하면 설교입니다. 설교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 하나님의 율법을 구해야 될 텐데 율법을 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뭘 구하냐? 복 주세요. 복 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런데 너희 입에서 복을 구하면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너희 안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진리를 구할 때 복을 주신다고 그랬지, 복을 구하면 복을 주신다는 말씀 한 적이 없어요. 적어도 구약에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제사장의 입에서 뭘 듣기를 원하냐면 찌르고 경고하고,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렇게 하면 하나님이 제사를 받지 않아. 왜 너는 율법대로 행하지 않아? 이런 말씀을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근데 제사장은 권위도 잃었죠. 그리고 제사장이 먹고 살려고 그러면 십일조를 백성들이 가져오고 재물을 가져와야 되니까 백성들이 사람 눈치 보면서 듣기 좋아하는 말만 하는 거예요. 지난 주일날 설교 제목이 뭐죠? 아, 기억 못 하세요? <laughs> 열정이죠, 열정. 근데 열정이라는 설교를 할 때 제가 좀 강하게 설교를 했잖아요. 미지근하면 토해내버린다. 미지근하면 토해내버린다. 근데 그런 설교를 할 때마다 저도 겁이 나요. 상처받고 교회 떠난 사람이 있을까 봐. 일부 예배 끝나는데 어떤 성도님으로부터 장문의 문자가 왔어요. 목사님, 오늘 은혜를 너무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뭐라고 그랬냐면 이 말 한마디가 저를 탁 깨웠어요. 자신 있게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일부 때 설교를 할 때 얼굴이 안 좋았거든. 다들 너무 안 좋았어요. 아멘도 안 하시고 <laughs> 여러분 미지근하면 돼. 저희 토해내십니다. 막 너무 안 좋았는데 그분이 은혜를 받았다고 쓴 것이, 목사님, 타협하지 않는 말씀을 계속 전해 주십시오. 타협하지 않는 말씀을 계속 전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 성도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씀으로 타협하지 말고 내가 뭘 잘못했고 뭘 깨우치는 그 말씀을 타협하지 말고 계속 강하게 전해 주십시오라는 그 말에 2부와 3부에 더 힘을 내서 내가 이렇게 설교를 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요, 세상이요, 목회자들이 전부 타협하는 말씀이에요. 왜요? 성도들이 안 들으니까. 복을 주는 말, 위로의 말, 격려의 말, 그것만 듣겠지 깨는 말, 당신 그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목회자의 권위도 땅에 떨어졌고 그런 말 성도들이 싫어하고 그러면 교회를 떠나버리니까 전부 다 타협하는 말씀만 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요구하는 것도 목사님 입에서 율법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복의 이야기만, 위로의 이야기만 하기를 바란다고 하는 그 이야기, 이 말씀인 거예요. 2000년 전, 2500년 전에 지금이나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너희를 제하여 버리시겠다. 목회자인 제사장이 너희를 제하여 버리시겠다. 왜 율법을 가르치지 않냐. 여러분, M교회를 말씀드렸지만 내가 오늘 누굴 비방한 거예요. 한국에 있는 S교회도 3중 축복, 5중 축복으로 한국교회 모든 신앙을 다 버려요. 여러분, 우리도 내 귀가, 내 마음이 어떤 말씀을 듣기를 좋아하니? 목회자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고 있는 건지 복을 구하고 있는 건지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돼요. 하나님, 내 삶에 문제가 뭐가 있습니까? 복을 달라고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뭔 문제가 있고 뭘 잘못했겠 그러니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진실한 진리가 뭔지를 알려주십시오. 내가 깨닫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그런 간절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는 거란 말이에요. 두 번째는 이 제사장들이 타락한 건, 첫 번째는 자신의 권위가 땅에 떨어졌고, 두 번째는 입술에 율법이 사라졌어요. 말씀이 사라졌어요. 이 기준이라는 것이 사라지는 겁니다. 여러분, 기준이 있으면요, 권위라는 게 세워져요. 그리고 아무리 거룩하고 아무리 능력이 들어가도 기준이 없이 자기 마음대로 이랬다가 저래요 그러면 절대 권위를 인정받지 못해요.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도 아빠가 정말 능력 있고 사랑도 많고 권위도 있지만은 아버지의 입속에서 나온 말은 이랬다 저랬다, 기준이 없다 그러면 여러분 그 권위는 땅에 떨어지기 쉬워. 인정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약속을 안 지킨단 말이에요. 기준이 없이 말한단 말이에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교회도 목회관이라는 게, 교회관이라는 게 뭐냐면 기준을 세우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이렇게 가겠습니다. 이것이 왔다 갔다 흔들리, 그때마다 좋은 대로 나가 번다면 안 돼요. 세 번째는 중요한 것은 자기가 거룩하고 그리고 말씀의 기준이고, 그러면 세 번째는 뭐냐면 표현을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까 7절 말씀 여러분 읽었죠? 7절 말씀. 근데 그 옆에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6절 말씀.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그리고 7절 말씀, 제사장의 입술은 이렇게 이야기됐죠. 그렇죠? 여기까지만. 무슨 말이에요? 제사장에서 나온 입의 입술의 말이 문제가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표현이. 그게 어디서 나오냐면요, 9절의 말씀에 나와요. 9절 말씀을 제가 읽어볼게요. 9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치우치게 하였다는 말이 뭐냐면 편애했다, 편협되게 했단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제사장 입술에 나온 말이 누군가를 편애했다. 자기 이익에 치중해서 잘하고 능력 있고 자기 유익된 사람한테만 말을 그렇게 했다고 하는 겁니다. 제사장의 입술의 말이요, 공평해야 돼요. 그래서 아까 6절의 말씀, 불의함이 없고 그 다음에 화평함과 정직함이라는 기준이 있어야 돼요. 누군가를 이뻐하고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도 분명히 기준이 있어야 되겠지만 그런 편애가 제사장 가운데, 특별히 중재자 가운데 있으면 안 돼요. 여러분, 중재가 뭐예요? 양쪽 당사자 이야기를 평등하게 공평하게 들어야지 중재가 되는 건데 한쪽 말만 편별되게 들으면 여러분 이게 어떻게 중재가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집에서도 여러분 진짜 중재자가 되려면 자녀들이 싸우면 답이 없어요, 여러분. 그죠? 자녀들이 싸우면 답이 없어요. 제가 서울에서 사역을 할 때 제일 황당한 일 중에서 머릿속에 첫 번째로 기억나는 게 그거였어요. 안수 집사님이셨는데 어머님이 돌아가셨다고 빨리 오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임종 예배를 드리려고 가서, 근데 임종 예배를 드리자마자 바로 돌아가셨어요. 하고 임종 예배를 드렸는데 자녀들이 와가지고 막 세 명이 되면서 다투는 거예요. 저는 혼자 병실에서 지금 아직 수습도 안 되고 그 시신과 같이 앉아있고, 근데 자녀들이 몇 시간을 동안 한 시간을 싸우는 거야, 밖에서. 그 말 뭔 말이냐면 큰 오빠는 우리 안수 집사님이니까 기독교식으로 장례를 치러야 되겠다고, 여동생은 자기 천주교로 가서 치러야겠다고, 밑에 있는 남동생은 불교식으로 아버지 어머니가 원래 그랬더니 그렇게 싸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목사는요 안에서 시신과 함께 한 시간 동안 병실에서 있고요, 병실 밖에서 자녀들 세 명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황당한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 장례를 겨우 기독교식으로 치렀지만 2박 3일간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진짜 힘들었어요. 여러분, 이 자녀들이 싸우면요 답이 없어요. 중재할 사람이 없는, 부모도 사실 중재하기 너무너무 힘든 이 문제예요. 여러분도 이 가정이 화목하기를 제일 원하지만 그 화목하게 하려면 오늘 본문 이야기처럼 우리도 그런 중재자로서 역할을 해야 돼요. 첫 번째는 절대 권위를 잃으면 안 됩니다. 거룩한 모습이. 두 번째는 뭐냐? 뭐죠?
뭐죠? 예, 여러분 기준이, 말씀의 기준이 있어야 돼요. 왔다 갔다. 세 번째는 편협됨이 없어요. 편애가 없어야 돼. 그래서 한쪽을 늘 들어주는 사랑하는 이게 절대 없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한번 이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이죠. 2장 9절. 자, 읽어보십시다. 시작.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뭐라고 불렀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불렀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냥 제사장이 아니라 왜 왕 같을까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제사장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함, 그죠? 사랑이죠. 왕은 뭐라 그랬어요? 그걸 실천하는, 하나님 말씀을 실천하는 거예요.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직분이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을 만날 때 우리가 하나님께 어디서 제사를 드리면 좋겠습니까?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뭐죠? 너희는 하나님 영이시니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근데 영이 뭐죠? 아직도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고 이렇게 기도하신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신령과 진정이 막 정성을 들이고 진정으로 드리는 그게 아니에요. 영은 뭐냐면 성령님이에요. 진리는 뭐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성령님과 예수님이 있으면은 어디든지 어떤 장소든지 직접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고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사람이 장소와 상관없이 중재자가 아니라 우리가 스스로가 중재자가 된 겁니다. 왜? 우리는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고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영과 진리로 성령님과 예수님으로 하나님을 직접 만날 수 있는 제사장이 된 거예요. 이게 종교개혁의 기치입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의 기치 중에 하나가 만인 제사장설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다 제사장이, 신부만, 목사만 제사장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이 만인 제사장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제사장이 맞는데 왜 왕 같은 제사장이냐? 하나님만 너희 개인적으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하나님 뜻대로 다스릴 수 있어야 된다. 이 삶의 자리를 하나님 나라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 거룩한 나라로 만들 수 있어야 된다. 그런 그 왕적인 역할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왕 같은 제사장인 거예요. 그렇게 하실 수 있게 우리에게 능력을 주신 거죠. 그렇다면 적어도 우리 가정에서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예배가 있어야 되고 그 가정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다스려야 돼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세워드리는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안에 그런 권위가 있고 또 그런 기준의 말씀의 기준이 있고 편애가 없는 그런 입술의 말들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요즘 이게 가능한 이유는요, 요즘 한국에서 부흥하는 교회들이 있어요. 축소시대에 대부분 교회들이 딱 하는데 막 젊은 사람들이 특별히 몰려가는 교회들이 있어요. 엄청나게 몰려가요. 수천 명씩. 근데 그 교회의 말씀이요, 제가 잘 알아요. 왜냐하면 제가 있던 같은 일산에 있던 한 목사님이었거든요. 그 목사님이 어떤 교회에서 개척을 해줘가지고 나갔는데 3년 동안 교회에서 도와줬는데 쫄딱 망했어요. 쫄딱 망해가지고 이제는 목회도 못 할 정도로 돼 있는데 그 담임 목사님이 그 교회를 찾아가가지고 기도를 해주고 힘을 내고 그리고 나서 어떤 처방을 했는데 그때부터 갑자기 부흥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 목사님의 변화가, 말씀의 변화가 있었어요. 처음 아까 같이 백성들의 눈, 성도들의 눈치를 보면서 막 전도를 했는데 그냥 하나님 앞에 바로 선 다음에는 그 말씀이 얼마나 지독한지 몰라. 얼마나 강한지 몰라. 근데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나서 젊은 청년들이 얼마나 물밀듯이 그 교회로 밀려 들어온 거예요. 그게 지금 막 4,000명, 5,000명 되는 교회로 이렇게 성장해버렸어요. 불과 10년도 안 된 사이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영혼을 움직이는 것은요, 하나님이 정해주신 이거예요. 하나님이 도우시기 때문에 그래요. 알량하게 세상의 눈치나 사람 눈치 보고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단 말이에요. 여러분도 집에서 자녀들 눈치를 보고 옆 사람 사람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눈치를 보시기를 소망합니다. 거기에 기준, 말씀의 기준을 그래야지 권위가 세우지, 아무리 잘해도 사람의 권위는 안 세워요. 부모의 권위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제사장의 입술이 참 중요하다. 우리가 그런 말을 선포하게 될 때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복을 주시는 걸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십시다.